수익 났다고 좋아했는데 정산해보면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아있는 느낌 많이 받으시죠? 사실 그 이유 굉장히 단순합니다. 수수료, 그리고 그 수수료가 남의 지갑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낸 수수료인 줄 알았는데 실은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내 거래로 계속 수익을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엘뱅크 거래소에서 거래하면서 최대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남주는 구조에서 내가 직접 환급받는 구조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방법은 하나, 셀퍼럴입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드린 payback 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의 가입 링크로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referral code 확인해주세요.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sign up 버튼 눌러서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 KYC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엘뱅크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엘뱅크 접속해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퍼즐 맞춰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프로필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주세요. Verify 눌러주시고 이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 검색해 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수단 세 가지 중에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사진을 촬영을 해주셔야 하는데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뱅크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됩니다. 엘뱅크 거래소는 입금할 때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비트겟 거래소를 활용해서 입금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저희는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USDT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C20으로 설정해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이제 비트겟으로 다시 넘어가 주시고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주신 다음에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유하고 있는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주소를 입력하는 곳에 복사했던 엘뱅크 거래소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withdraw 버튼 눌러주시고 구글 OTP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해서 출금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엘뱅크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수량은 우측에 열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마진 모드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클릭해서 너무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버튼 눌러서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SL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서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인데 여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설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우측에 있는 close 밑에 이 박스 부분에다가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셔도 되고 좌측에 있는 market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엘뱅크 사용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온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